공공시설지원사업단은 마산시니어클럽 소속 사회서비스형 일자리로서 운전면허 시험장에서 주차관리와 민원 안내를 하는 업무입니다. 마산운전면허시험장 입구입니다. 도로에서 자주 보았던 노란색 차들이 줄지어 주차해 있네요. 환영 표지판도 노란색입니다. 주차관리와 민원 안내는 월 육십 시간, 하루에 세 시간씩 근무합니다. 주차장에서 일자리 참여자님의 주차관리를 열심히 하시는 모습입니다.
어떤 때가 가장 보람 있던가요?
식구들 보기가 참 좋아요.
그렇지.
예, 출근을 하니까는. 거진 오전 시간이 바빠요, 제일. 요리 돌아 나가세요. 회전해 가세요. 요 주차 시설이 저 열악하거든요. 절대 요 사람 없으면 안 돼요.
우산동에 사는 최선호입니다. 어, 그래도 아침에 에, 면허증 교환 때문에 왔는데 에, 어른들이 와서 주차 정리해주고 안내해 주시니까 많이 편리하네요.
신으실 때 사진 두 장 넣으셨어요? 네. 그래서 여쭤보는 거예요. 네.
운전면허 시험장에 근무하고 있는 시니어 김선임입니다.
생활에 도움이 되고요. 생활에 활력도 있고 건강에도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손주들 용돈 주기도 쉽고 생활이 보탬이 많이 되거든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다시 한번 하고 싶습니다. 업무 분류에 따라서 어, 번호표를 뽑아드리고 그 다음에 면허 어, 시험 보러 오시는 분의 응시표를 어, 작성하는 데 도와드리고 그게 빨리 좀 도움이 됩니다. 집에 있으면은 푹 퍼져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이러는데 이런 데 나오니까 어, 내 생활이 즐겁고 또 화장도 하게 되고 옷도 하나를 더 잘 입을 수도 있고 여러 친구들도 만나서 시간이 분배가 되니까 좋고요. 일하러 오시는 분들이 자기 적성하고 이제 개발을 해가지고 거기에 맞게끔 이제 신청을 하시면 좋겠어요.
저희 운전면허 시험장과 마산 시니어 클럽은 업무 협약 관계로 서로 어, 어, 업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산 시니어 클럽에서 어, 시니어 어르신 열한 분이 운전면허 시험장에서 주차관리와 민원 안내를 도와주시고 있습니다. 저희 마산 운전면허 시험장에는 어, 경남 유일의 시험장으로서 시니어 어르신들이 안내와 주차관리를 해줌으로 해서 업무에 상당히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한 마음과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시니어 어르신, 어르신들과 같이 함께하는 마산 운전면허 시험장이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적성검사 면허증 확인하시고 안 하신 분들은 적성검사를 미리미리 받을 수 있도록 많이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일하는 즐거움으로 활기찬 일상을 보내시는 어르신들 항상 건강하세요.